필수 해병이용입니다. 오늘 그 프로젝트 한 달 약속한 게 딱 오늘 3주째 됐습니다. 이제 다음 주가 마무리인데 다음 주에는 또 열심히 해서 확 달라진 모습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뭐 운동은 오늘은 좀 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다른 건 안 해서 비가 와서 얼른 끝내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서 아들이랑 아들 친구랑 와서 한번 해보라 했더니 애들이 지금 체력이 안 되고 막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몸을 풀고. 자, 오늘 뒷소리를 몇 개 갔니? 자. 아이고, 이렇게. 잠깐, 하지마. 어이구, 우리 새 더 무거워졌네. 여기까지 3주째 지금 어찌 몸이 좀 나온 거 같냐? 달라지. 왕자 나와야 된디. 이제 아빠 힐링 공간 어때?
좋아.
어때요?
네.
재강이는 어때?
좋아요.
어?
좋아요.
목소리 봐라, 이 새끼들. 어때?
좋아.
재강이.
좋아요.
그래도 다행히 물이 안 들어오고 해서. 아무튼 애들 여기서 다음에 재강이 또 와라.
네.
그래, 빠이빠이. 턱걸이 한번 해봐.
어? 아, 잠깐만.
턱걸이 할 수 있을까?
할 수 있지.
두 개.
두 개?
야, 나 힘주고 한번 해봐.
야, 못하겠어.
매달려.
야!
아, 매달려서 올려가.
안 돼, 안 돼.
올라가 봐.
바톤 타치야, 제가.
얼른. 그대로 올려. 괜찮으니까.
못하겠어, 아빠.
그걸로 해, 그럼 팔로.
또.
요거. 아려. <laughs> 그렇지. <laughs> 지금 좀 미숙하구만. 네, 열심히 해야 되겠다.
됐어.
알았어. 저희 오늘 이렇게 아들하고 아들 친구랑 이렇게 산에 와서 맑은, 비는 좀 왔지만은 맑은 공기 마시면서 이렇게 아들하고 운동하고 다음 주에 이제 확실히 달라진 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거기 안녕히 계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빠이빠이.